야외에서도 편안한 휴식을 누리고 싶으시다면 캠핑 침대와 의자는 절대 빠질 수 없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할 Lohascamping 라인업은 초경량 알루미늄 구조와 접이식 설계로 이동이 간편하고 튼튼하면서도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캠핑, 낚시, 피크닉은 물론 여행지에서도 유용한 구성입니다. 첫 번째 제품, 초경량 접이식 캠핑 침대 백오십 킬로그램 하중 하나. 이 침대는 정말 가볍습니다. 무게는 가볍지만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 하중을 견디는 튼튼한 프레임, 설치도 삼 분이면 끝나는 클릭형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한 사람용 간이 침대로 사용하기 딱 좋고 바닥이 불균형한 곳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수면이 가능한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백패킹, 낚시, 캠핑 어느 환경에서도 몸을 뉘이고 싶은 순간 이 제품 하나면 해결이에요. 두 번째 제품, 하이앤드로우 조절 초경량 침대 구십 센티미터 넓이 둘. 이 제품은 하이로우 겸용입니다. 다리를 높이거나 낮춰서 자신의 체형, 텐트 구조, 날씨 상황에 따라 조절 가능해요. 게다가 구십 센티미터의 넓은 너비는 성인 남성이 옆으로 뒤척여도 여유가 있을 정도. 침대처럼 넓고 편안하면서도 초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무게는 부담 제로입니다. 낮에는 벤치로, 밤에는 침대로 활용 가능한 다기능 침대형 시스템 캠핑 침대예요. 세 번째 제품, 조절 가능한 등받이 라운지 체어 하이백 리클라이너 셋. 이건 진짜 캠핑의 왕좌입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등 전체를 감싸주는 하이백 구조, 딱 앉는 순간 캠핑장이 카페처럼 느껴져요. 접이식 프레임이지만 튼튼하고 천은 부드러우면서도 쉽게 청소할 수 있는 내구성 높은 옥스포드 소재입니다. 긴 시간 앉아있어도 허리와 목이 편안해서 장박 캠핑, 낚시, 바베큐에 특히 잘 어울리는 체어예요. 네 번째 제품, 캠핑용 웜 시트 오 센티미터 두께 가열형 패드 넷. 겨울 캠핑러에게 필수템, 바로 이 오 센티미터 두께의 웜 시트입니다. 가열 기능은 없지만 극한의 단열 설계와 부드러운 표면으로 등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의자 위에 깔거나 바닥에 놓고 사용하는 구조로 특히 밤에 추운 날씨에 체온을 지켜주는 보온 패드로 매우 유용합니다. 휴대도 간편하고 깔면 확실히 다른 따뜻함, 겨울 캠핑이 두려우셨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제품, 경량 접이식 달 의자 옥스포드 소재 다섯. 흔히 달 의자라고 부르는 이 제품은 부드러운 곡선형 구조로 앉았을 때 편안하게 몸을 감싸줍니다. 무게도 가볍고 설치도 간단하며 접었을 땐 소형 가방 하나 정도로 작게 수납 가능해요. 바닷가, 피크닉, 캠핑 등 언제든 꺼내 앉기 좋은 올라운드용 접이식 휴대 의자예요. 튼튼한 옥스포드 천과 탄탄한 프레임까지 기본기도 탄탄합니다. 여섯 번째 제품, 캠핑용 웜 패드 핫시트 전용 여섯. 마지막은 핫시트 전용 웜 패드예요. 등과 엉덩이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두툼한 구조와 극세사 소재의 표면은 앉는 순간 포근함이 확 전해지는 느낌이에요. 겨울철에는 캠핑 체어 위 혹은 바닥 위에 놓고 사용하면 체온 손실을 막아주고 앉아있는 시간이 더욱 편안해집니다. 특히 낚시나 장시간 바람 맞으며 앉아있는 야외 활동에 강력 추천! 공간은 작게, 만족감은 크게. 이번에 소개한 캠핑 침대와 의자, 시트 제품들은 실용성과 휴대성을 겸비한 최고의 야외 휴식 도구입니다. 단단한 프레임, 넉넉한 크기, 그리고 따뜻한 시트까지 여유로운 휴식을 위한 모든 요소가 담긴 Lohascamping 라인업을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